저스트도 입고 왔습니다. 자, 형들 이제 패키지를 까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코인부터 세 개씩 이만, 십만 좋구요. 십만 또 좋고, 이만 나이스. 아, 일만 안 좋아. 일만 안 좋아. 이만 안 좋아. 일만 안 좋아. 이만 안 좋아. 오만 나이스. 이만 안 좋아. 오만 좋아. 오만 좋아. 오만 좋아. 십만 나이스. 자, 다시 코인 이만, 오만, 이만, 오만, 이만, 만, 만, 만. 야, 잠깐만. 만, 왜 그래? 만, 왜 그래? 이만, 이만, 만, 이만. 야, 이거 망했는데? 오만, 만, 십만 나이스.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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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만, 이만, 십만 나이스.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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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 이만, 만, 오만, 오만, 십만 나이스. 오만. 야, 삼십만 안 터지네. 오만, 오만, 만, 오만. 아, 생각보다 안 터진 것 같은데 몇 개 깠는지 모르지만 선물이 사백만, 사백만이 됐네요. 자, 영웅을 미리 만들어 놓을게요, 형들. 미리 만들어 놓겠습니다. 선물 미리 만들어 놓고, 그리고 개돼지 팩부터 한번 깔게요, 형님들. 개돼지. 개돼지 팩에서 영웅 하나라도, 그렇지, 영웅 한 개 나이스 좋구요. 자, 영웅 하나 나이스 좋았어. 리니지 가자형 메테 메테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들. 개돼지는 영웅 한 개만은 만족합니다. 오케이, 영웅 두 개? 웬일이야? 나이스. 게이드. 자, 그리고 좋은 거부터 까자. 스페셜부터. 자, 형들 일단 눈 좀, 눈 감으세요. 바로 갈게요. 눈 감아. 눈뽕이야 이거. 야, 영웅 하나 줘야 된다. 영웅, 영웅, 영웅. 오케이, 영웅 하나 나왔고. 나이스. 서른두 개의 영웅 한 개면 뭐 나쁘지 않겠지. 그 다음에 상급 선물 뽑기 팩.
컬렉은 저 풀 채웠어요, 형들. 그거 탐험만 남았어요, 형들. 아, 오! 나이스. 아프리카 플랫폼. 오! 나이스. 야, 오늘 뭐 되려나 보다, 형들. 자, 이제 합성. 합성. 괜찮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어, 나 완전 다 변신은 영웅 합성을 안 할 거예요. 각성을 해야 돼가지고. 변신은 영웅 합성 안 합니다. 어, 진짜 이거 너무한 거 같은데. 아, 어차피 전설 도전 안 돼. 괜찮아. 좋았어. 하나 가져갔으면 됐어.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Nice는 아니고. 영웅 열두 번. 열두 번인데 중복이 있고. 야, 설마 번개 하나도 안 치냐? 아씨. 아, 하나도 안 치는 줄 알았다, 진짜. 하나도 안 치는 줄 알았어. 자, 두 번 더 도전. <laughs> 야, 진짜, 씨. 자, 확정하고. 잠깐만, 이거 각성이 되나? 낫을 각성. 희귀가 되려나? 나이스. 제물로 낫을 각성을 실패하고 성물을 전설을 띄우면 돼. 딱! 그렇지. 좋았어. 이제 성물을 띄울게요. 자, 두 번 도전. 하나 실패하고 하나 성공하고 신화 도전하고. 나쁘지 않지, 형들. 갈게요, 형님들. 실패, 성공. 하, 진짜.
야, 이거 씨 컬렉이야. 이거 일단 갖고 있을게 형들. 아, 선물이 떠야 돼. 성공하고 신화도전 할 수 있게 해주세요. 부탁드릴게요 엔씨 형님들. 제발. 제발. 일단은 저거 신화 이력을 남겨야 돼가지고 갖고는 있어 볼게요. 다음 주 화요일까지 내가 전설 선물을 못 띄우면은 그때는 그냥 확정으로 가고, 전설 선물 띄우면은 제법할, 제법을 하고, 저를 제물로 우리 정보 형님 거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변신은 전설이 두 번 가능하고 경비병부터 없앤다. 바로 전설을 띄우고 신화도전 가자. 제발 전설
Nope.
가자. 변신 됐어. 이번에는 코를 만질게요. 왕코 형의 기운을 받아가지고 코, 코 만지고. 야, 이건 떠야지 색깔.
Nope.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형님들. 신화를 띄울게 형들. 가져갈 수 있게 부탁드릴게요. 점포 형님이 현복을 했다가 일주일 정도 쉬셨다가 다시 돌아오신 분이란 말이야. 부탁드릴게요 엔씨 형들. 가자 신화 스킬. 회오리! 회오리!
Nope.
죄송합니다. 다시 현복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